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눈에 좋다는 당근을 두고두고 오래오래 저장해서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내가 며칠 전에 당근 오그락지 올려드렸잖아요. 당근 말랭이 그거 반틈하고 반틈은 요거 제가 할 거거든요. 오늘 요리요. 당근이 눈에도 좋고 뼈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암에도 좋고 엄청 실이 좋다 하는데 놔두고 오래 오래 두고 먹고 싶은데 이게 또 저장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오래 놔두면 심지도 생기고 당도도 떨어지고 골고 이래가지고 별로 맛이 없잖아요. 그러면 아주 맛있게 해서 두고두고 드시는 방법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. 써는 거는 내가 오늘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써는데 동글동글하게 썰어도 되고 내 맘대로 썰면 돼요. 지식백과에 보면은 당근은 사과하고 궁합이 맞다고 하네요. 그러면 나는 사과하고 같이 먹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사과하고 같이 하시면 돼요. 냄비에다가 물을 1.2리터 정도 부어줍니다. 당근은 한 500g 정도 돼요. 그리고 천일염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 넣어주고요. 그리고 요새 당 없는 설탕 많이 나오잖아, 그지? 나는 원당 이거를 한 500g 정도 부을게요. 요래 갖고 팔팔팔팔 끓여주이소. 이렇게 팔팔 끓여가 난리 법구통이 나면은 식초 500ml 부어주고요. 여기다가 또 보존기간도 오래 가게 하고 요거 소주 한 컵, 소주 잔으로 한 컵 부었어요. 그러고 후추, 통후추 있으면 넣어주고, 그리고 또 스클링 스파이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있으면 그거 넣어도 되는데 나는 없어갖고 통후추 몇 알 넣었어요. 없으면 가루로 되는 거 넣으셔도 됩니다. 외아든동 집에 있는 것까 해있어요. 새로 사지 말고 괜히 사놨다가 뭐 이래 자주 안 쓸 거면은 괜히 또 놔두면은 맛만 없어지. 유통기한만 지나버리고. 그럼 여기 펄펄 끓는 물을 갖다가 약간 한 김 김 날아가면은 여기다가 쑥 부어줍니다.
저 뜨거운 거 부으면 저 안 익나, 안 익나? 놀랐지? 내가 요거 놔뒀다가 뒤쪽 영상에 한 열흘 있다가 또 보여줄 테니까 집에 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있어요. 요 앞에, 제 앞에. 뭐 불났다고 엥 하면 나가지. 그 외에는 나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있어요. 다 식었으면은 담을 통에다가 요 담아 있어. 뭐 원래 먹을 통에 담으면 되는데 뜨거운 거를 플라스틱 통에 담으면 안 되잖아, 그지? 그게 다 식하가 요 통에. 나는 플라스틱에다가 요 담는데 플라스틱 통 아닌데 담으실라면은 그냥 뜨거운 거 그냥 그대로 통에다가 부으면 돼. 말이 안 되노. <laughs> 요새는 막 말 따로 머리 따로 나사요. 막 죽겠어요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, 지금.
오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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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돌하게 맛있어요.
아직 양념이 겉도는데 한 10일 있다가 내가 비줄게. 잠깐만 있어 보이세요. 요거는 내가 당근 말랭이 담았는 기고 같이 해놨다가 비드릴게요. 자, 이제 10일 후입니다. 조금 숨이 죽어가 가라앉았지? 아, 맛있을라나? 한번 먹어볼게요.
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한 게 너무 맛있네요.
이웃님들 몸에 좋은 당근 많이 사셔가지고 피클 이런 식으로 담아서 두고 두고 오래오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전체 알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